본 비행기는 기체 결함으로 인하여 30분 후에 폭파될 예정입니다. 이랬어요. 여러분, 폭파될 예정인데 웃습니까? 비행기가 30분 후에 폭파된다 하니까요. 폭파될 예정입니다. 발 아래에 있는 낙하산을 끄집어내어서 하나씩 짊어지고 탁 순서대로 뛰어내리시면 밑에 큰 배가 와서 구출해 드릴 겁니다. 딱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한 사람씩 탁 뛰어내렸습니다. 딱 뛰어내리면요, 낙하산이 탁 펴져서 살랑살랑살랑살랑살랑 해서 탁 살고서 다 살았어요. 366명이 탔는데 365명이 살았습니다. 한 명이 죽었습니다. 누가 죽었냐면은요, 딱 뛰내렸는데 낙하산이 펴지지를 않는 거예요. 빨리 내려와서 바다에 빠져서 죽었습니다. 낙하산이 안 펴지면 여러분 삽니까 죽습니까? 죽겠죠. 바로 사람의 얼굴도 마찬가지입니다. 펴져 있는 사람은 살은 사람이고요, 안 펴져 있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요?
네.
그래서 제가 요거 하고 마칩니다. 저 하늘에 낙하산을 딱 찔러봅니다. 두 손으로. 자, 제 따라 합니다. 낙하산과 낙하산과 얼굴 가리켜봅니다.
낙하산과 낙하산과
얼굴은
얼굴은
펴져야 산다.
펴져야 산다.
그리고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이야, 여러분 오늘 정말 부산시와 우리 국제신문에서 이렇게 좋은 행사를 주최해서 여러분들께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정말로요, 오늘 하루 이렇게 좋은 곳 이렇게 눈으로 담고요, 또 입으로 좋은 공기 마시면서 가슴에는요 자꾸 이렇게 입을 이렇게 벌리면요 사람의 스트레스는 다 날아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힐링 정말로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고요, 건강하게 오래 살려고 하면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나 자신을 자꾸 즐겁게 해주는 방법밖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쩌든지요 여러분 다른 거 하시지 말고요, 내 자신이 즐거우려 하면은 국제신문을 자꾸 읽으면서 <laughs> 자꾸 사람이 기분 좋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아시겠죠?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웃음박사 조상영 박사님의 진짜 재미있는 이야기들 그리고 또 많이 배웠네요. 그렇죠? 네. 아유, 이렇게.